예, 안녕하세요. 전투태제입니다. 저번에 올렸었던 영상 그 센과 치히로 헤드 만드는 거 있었는데 그 복제를 끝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는 자석이고요. 예, 이렇게 자석이고, 저는 저번에도 얘기한 것처럼 인형을 만들기 때문에 그 인형 그 여기 이제 속이 비어야 돼요. 속이 헤드 안에가 비어가지고 여기 대충 해놨는데 이런 것처럼 목을 꼈다 뺐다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에를 이렇게 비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인형 머리죠. 인형 헤드라고 이제 하는데, 아무튼 오늘 복제를 하고 이제 가조립을 한번 해보려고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는 이제 게이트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기가 원활하게 빠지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 이제 공기 빠지는 그 뭐라 그럴까? 팁을 설치를 했어요. 요거 이제 게이트고요. 게이트는 이제 그 레진이라고 그러죠. 우레탄. 요거를 이제 붙는 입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아니고 다 게이트라고 하니까 이제 라고 하는 거고, 여기도 이제 그 공기 빠지게 하는데, 여기다가 해서 이제 뭐 숨구멍이니 해가지고 바깥으로 빠지게 이쑤시개도 넣고 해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뚫는데, 저는 그 방법이 안 좋더라고요. 나중에 빼낼 때. 그래서 저는 그냥 요 방식을 합니다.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예전에 보면은, 요즘은 사출 상태가 좋은데 저 어렸을 때 이제 제 나이 정도쯤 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조립식 플라스틱 그거 하면은 이렇게 그 기억을 하실지 모르지만은 저는 아무튼 그런 거 좀 꼼꼼하게 봤던 것 같아서, 그런데 보면은 그 좀 잘 이렇게 압력이 이렇게 밀고 플라스틱을 밀고 들어가는지, 그래서 그게 좀 안 돼서 그런지 거기가 조금 이렇게 뻐끔뻐끔하게 이렇게 좀 덜 사출이 잘 제대로 안 된 데가 있어요. 사출 맞나? 아무튼 금형. 예. 그래가지고 그런 데가 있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그런지 여기 옆에 이렇게 이런 편 같은 게 이렇게 달려 있었어요. 팁이라고 아까 했는데 그런 게 달려 있었던 기억이 나요. 아무튼 그래서 아, 여기에다 이렇게 놓으면 여기 공기방울 맺히는 게 못 올라오는 게 여기서 맺히고 끝나겠구나 해가지고, 좀 설명하려면은 이제 뭐 그림도 그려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 저번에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보면은 그 있어요. 뭐라 그러지?
그 탈포기 관련된 영상이 한 서너 개 있는데, 거기 보면은 뭐 그래픽이니 뭐니 해가지고 <laughs> 제가 그림판에다 그림 그리면서 설명한 게 있습니다. 아무튼 그거 보시면은 대충 이해할 텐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뭐 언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아싸라게 안 붙네. 굉장히 잘 붙는데, 밑에다 하나를 더 심어야 되겠네요. 여기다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뭐 못할 건 없으니까 씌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이에요. 이게 지금 맞는 바디가 없는데 그냥 형식적으로만 해볼게요. 이렇게 밑에까지 해야 되겠네. 이 뒤에도 꼈다 뺐다 할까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좀 너무 약해질 것 같아서 이 정도면은 밑에만 추가로 좀 달아야 되겠어요. 이 밑에만 추가로 달면은 결합하는 거랑 힘도 좋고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정도 뭐 여기라든가 이 밑에다가 하나를 더 달든가 해야 되겠네요. 여기 있는 데다가, 여기 있는 데가 지금 덜 붙으니까 밑에다가 하나 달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를 딱 붙이면 딱 붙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제일 상부하고 하부를 맞춰야 돼요. 어떻게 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강제로라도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붙이고 도색을 할 거니까 이렇게 되니까 괜찮네요. 이 정도면. 네, 방송 요거는 짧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